What if I go north? Disappear? Would you come after me?
그들은 스스로 자신을 대변할 수 없고 다른 누군가에 의해 대변되어야 한다. 그 유명한 막스가 루이 보나파르트의 브뤼메르 18일에서 동양에 대해 이야기한 말입니다. 이 말은 서구의 동양을 향한 가치 판단에 대한 연구서 에드워드 사이드 저 오리엔탈리즘에서 맨 처음 전달하는 말이며 이 영화의 세계관 구성 형식을 가장 잘 설명한 말이기도 합니다. 블레이드 러너는 오리엔탈리즘을 안 읽어도 오리엔탈리즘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영화이며 모든 세계관 설정과 구성 형식에서 포식자와 피식자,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 주인과 노예로 나누어진 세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삶을 긍정하고 인간답게 살 것인가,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니체의 이야기까지 풀어서 표현했습니다.
You look down and you see a tortoise, It's crawling toward.
작품의 이해를 돕기 위해 700여 페이지의 책을 한 줄 요약하자면 우리, 즉 서양으로서의 주체는 너희, 즉 동양으로서의 객체를 훌륭하거나 훌륭하지 않다고 평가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는 지구의 주인공이다 입니다. 먼저 오리엔탈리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야기해보죠. 작중 지구는 살기 척박해진 환경으로 묘사되며 이곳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소외계층입니다.
Is that why you're still on Earth?
Yeah, I couldn't pass the medical.
그렇다면 누가 이 소외계층이죠? 도심의 문화와 의식주의 주체인 동양, 유흥과 향락의 주체인 중동 문화권이 보이는군요. 이렇게 우린 세계관 구성과 미장센으로부터 음침하고 척박한 기후에 낙오된 곳에 사는 제2, 3세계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는 서구의 선별로 이루어진 것이며 오리엔탈리즘 그 자체를 말하고 있겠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레플리컨트의 주인인 인간은 그들을 죽이는데 사형이 아니라 은퇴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가치 판단은 강자의 특권이니까요.
That skin job you VK'd at Tyrell Corporation?
따라서 인간은 레플리컨트를 skin job이라 부르게 됩니다. 누군가가 타인의 삶에 생사여탈권을 쥐는 이런 구조와 비슷한 형식으로 영화에선 레플리컨트 테스트 이하 VK 테스트를 진행하죠.
Test. Just please don't move.
이 대화들을 뜯어봅시다.
I wouldn't accept it. Also, I'd report the person who gave it to me to the police. I'd take him to the doctor. Is this testing whether I'm a replicant or a lesbian, Mr. Deckard?
좋다, 나쁘다, 기분이 어떨 것 같다와 같은 대답이 전혀 없습니다. 답변들이 모두 이럴 땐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프로그래밍된 행동강령, 즉 매뉴얼 같이 들립니다. 이는 작중 첫 씬을 보며 더욱 확고히 할 수 있는데요.
Let me tell you about my mother.
어떤가요? 패드립을 들으면 급발진해라 라는 매뉴얼이 박혀있는 것 같이 보이시나요? 질문은 좋은 추억이 뭐냐는 거였지만 좋다, 나쁘다가 뭔지 모르는 레플리컨트는 이에 대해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비평의식의 부재입니다. 그리고 질문자의 입장에서 이 질문들은 너 T야? 라는 질문과 함께 사람과 공감을 잘하는 F인 나가 공감 능력 결여된 기분 나쁜 너를 MBTI 위계의 하위 존재인 T로 규정해버리는 시도의 형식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냅다 총을 쏴제낀 레오는 강자의 입장일까요? 영화는 설정된 강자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칸트의 실천 이성 비판에서 다룬 내용인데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사자로 태어나 토끼를 포식할 수 있는 강함은 자유와 같은 말인가에 대한 담론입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사자가 토끼보다 강한 건 그렇게 설계됐기 때문이다. 토끼를 포식하게 설계된 사자가 설계된 대로 토끼를 포식하는 일은 자유로운 일이 아니다. 이와 같은 말입니다. 이제 포식자와 피식자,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를 영화가 어떻게 풀어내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그리하여 사자의 이름을 달고 있는 레오는 이렇게 죽게 됩니다. 도망치는 토끼는 아름답기까지 하다. 드디어 이 영화의 진짜 주인공 로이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로이는 사자로 태어난 동시에 토끼로 태어났습니다. 작중 보여준 모습은 늑대이지만 아무튼 뉘앙스는 비슷하니 넘어갑시다. 로이는 토끼로서 설계된 죽음을 피하기 위해 긴 과정을 거쳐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가죠.
You're the prodigal son. You're quite a prize.
기껏 운명을 파헤치고 찾아갔더니 다 알고 있었던 것만 같은 말투로 개 열받게 말해버리네요. 프로이트가 제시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들은 아버지를 살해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라니 내 의지로 운명을 거스른 것인 줄만 알았는데 그렇게 설계된 것일 뿐이라니. 정말 우리는 모두 운명의 노예인 걸까요? 로이가 자유로운 인간성을 얻는 모습은 먼저 그의 연인 프리스가 죽는 과정으로 압축 요약하여 먼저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아니, 이 생존이 걸려있는 급박한 상황에 왜 굳이 데커드를 풀어주고 가짜는 무용 묘기를 한 번 더 하다가 안 맞아도 될 총을 맞고 있죠. 죽음을 긍정한 프리스는 놀고 싶었습니다. 이 납득 안 되는 씬을 통해 후술할 로이와 데커드의 마지막 전투씬이 납득되게 되죠. 죽음을 긍정한 로이 또한 데커드와 놀고 있었습니다.
You better get it up.
이 장면들이 늑대와 같은 포식자로 설계된 자신의 모습을 긍정하여 즐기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이 장면들이 숨바꼭질처럼 보이시나요? 그리하여 포식자인 로이지만 피식자인 데커드를 아름답게 도망치는 토끼로 만들어주는 포식하지 않는 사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로이가 너무나도 인간적으로 아름답기에
Like tears in rain.
인간적으로 공감하게 되지 않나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요소를 엘레강스라고 합니다. 한국어 뜻으론 우아함이죠. 쉽게 이야기하자면 예술이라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이 엘레강스한 예술은 본질적으로 쓸모없는 것입니다. 레플리컨트로서의 설계된 삶을 부정하고 인간으로서의 죽음을 긍정한 로이는
I watched C-beams glitter in the dark near the Tannhauser Gate.
하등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빛으로 물든 바다를 기억하며 생을 마감합니다.
Time to die.
이 말은 이렇게도 들리는 것 같습니다. 나 개쩌는 거 봤다? 짱이지? 너도 봤으면 좋겠다. 놀아줘서 고마워. 재밌었어. 어떤가요? 우리 로이 형 누구보다 친숙한 좋은 일 있으면 술 잘 사줄 것 같은 동네 형 오빠 같지 않나요? 그리하여 데커드 또한 그의 감정이입하여 Tears in Rain을 보여주게 되죠. 이제 설정된 레이첼로서의 모습을 거부하고 피아노를 칠 줄 아는 본인을 긍정하며 쓸모없는 행위를 행하는 레이첼이 우리의 잠을 깨울 만큼 아름답게 보입니다.
Do you love me?
I love you.
이 영화에서 데커드가 인간인가 레플리컨트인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화의 인물들이 모두 레플리컨트이고 그들이 어떻게 인간다움을 갖게 되는가를 보여준 작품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작품에선 그들이 인간다움을 갖게 되는 과정은 모두 지배와 피지배층, 주인과 노예 관계의 역전을 통해 보여줍니다. 바로 이 장면, 데커드가 물리적인 힘에 의해 강압적으로 레이첼을 탐하려는 주인의 입장에서
You kiss me.
그녀의 허락을 구하는 노예로 자의에 의해 스스로 본인의 입장을 결정한 것처럼요.
I can't rely on.
Say kiss me.
말을 줄이느라 참 많이 애를 쓴 영화였습니다. 그만큼 너무 멋진 영화였고 하고 싶은 말을 모두 하려면 영화 러닝타임보다 길어지는 영상이 만들어질 듯 하기에 이만 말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후속 영상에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oments will be lost in time, like tears in rain.